공룡 고기가 그렇게 별미라고?
야, 공룡고기 구우면 어떻게 될까?
구운 공룡고기?
오, 설마.
어? 를, 를 삶으면 구운 고기를 삶은 공룡 고기.
오, 야, 스테이크 됐어.
소리예요.
디노 스테이크.
와우.
와.
그거, 그거를 티라노한테 먹여보죠.
아.
야, 이거 진짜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맘모스 무리가 지나간다고 떴는데 뭔 소리야 이건?
뭐가?
맘모스 무리가 지나간다는데?
하는데요?
어?
뭐야, 맘!
어디에 맘모스 무리가 지나가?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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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야, 야, 저기 앞에 뭐 있어?
어디요?
어디요?
어?
와, 이거 뭐야?
맘모스다.
뭐야?
우와.
야, 너네도 약 먹어, 약.
와.
약 먹어.
와, 얘네 뭐.
네?
쟤네는 충분히 다 큰 게 아닐까요?
야, 너, 너네도 약 먹어. 아야, 아야, 때리지 마.
오!
더 커, 더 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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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 더 커, 더 커.
어, 단체로 공격한다. 단체로 공격한다. 단체로.
자, 이거 많이 먹어.
맛있게 먹어.
더 먹어, 더, 더, 더. 더, 더, 더.
어.
어, 죽었어. 또 죽었어.
더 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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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먹어, 더 먹어. 많이 먹어. 아이고, 일치 잘한다.
아, 아, 아.
익룡이가 죽었어!
어, 네?
야,
뭐야, 맘모스 죽였는데 소도축이가 달성됐어.
어?
<laughs> 덜덜.
걘 사실 소였어.
맘모스가 소의 조상?
소고기 나와 얘 죽였는데.
맘모스가 소의 조상이네.
어?
이거 먹을래? 이거 안 먹어? 아이, 넌 왜 아무것도 안 먹냐?
맘모스는 뭐 먹이, 뭐 먹지?
익룡이 죽었어, 중령님.
배고픔이 사백오십구밖에 안 돼요.
나 익룡 죽었다고요?
스켈레톤이 와가지고 화살 쏘니까 죽었어.
그걸 왜 안 지켜줬어?
사료통에 배, 밥이 이렇게 많으니까 배가 불렀지. 아이고. 스트롱.
맘모스, 맘모스 타고 싶다.
저희 공룡, 공룡 못 타요, 저희?
탈 수 있을 걸 맘모스 안장에 있으면?
리얼?
맘모스 안장.
야, 근데 내 아들이 안 보이는데 어디 갔냐?
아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싸, 이거 알 한 번에 키워야지.
알, 알한테 영양제 먹이면 알도 한 번에 자라지 않을까요?
어? 리얼일 것 같다.
뭐야 이거?
알 한 번에 키울래.
아니, 내 아들 어디 갔어? 야, 너네 혹시 죽였냐, 내 아들?
아니요.
우리가 죽이진 않고 주변에
인상착의가,
없어요.
있는 공룡들이 먹었을 것 같아요, 작은 애들은.
인상, 인상,
아니야, 내 공룡 엄청 센 공룡이야.
인상착의가 어떻게 되시죠?
초록 색깔.
<laughs> 여기 있다.
어디?
<laughs> 레알? 그것만 듣고 자자네?
이거 아니에요?
어딘데?
여기 그 뭐냐, 티라노 있는데요. 티라노 철장.
나와요. 이거 내가 키울 거예요.
야, 맘모스 무리가 지나갔대.
지나갔대요.
머사야 어딨어?
이제.
티라노 철장. 점프.
아, 티라노 철장에 있다고?
냉.
어? 쟤 왜 저기 있냐?
한 마리 익룡, 익룡 한 마리.
어?
응, 아버님 얘 컸는데요, 얘 더?
얘 아들 아니에요. 얘 딸이에요. 아버님 일로 와봐요.
아, 야, 야, 사람들이 하는 방법
아, 한 마리 죽.
마리.
알려줬어.
뭐요?
얘 피를 안 돼!
안 돼!
네?
살인마! 이런 살인마!
죽였어요?
옹옹옹옹.
안 돼!
옹옹옹.
안 돼!
한 방에 죽을 줄 몰랐어.
옹옹옹.
괜찮아. 이 일을 대비해서 티라노를 많이 키워왔지.
아니, 피를 깎은 다음에 기, 기절시킨 다음에 먹이를 주랬어.
티라노 쌍둥이도 있어요. 티라노
기절시킨다고요?
진짜 어떻게 시켜요?
톡 치면 된대. 근데 한 방에 죽었어.
너무 너무 강하게 기절했네.
아, 크리티컬 떴어. 아, 젠장.
오,
Oh my god.
야, 티라노 두 마리 어디 갔어?
먹힌 것 같은데?
머싸가 먹었어요.
밖에 있을 텐데.
에.
넌
혈장 하나 없나?
티라노들아.
아, 임종호 좀 치워!
죽여요. 아, 제가
연구실에 좀 없애주세요. <laughs>
죽일게요 좀.
아, 죽이지 말고 힘들게 키웠잖아.
이런 쓸모없는 거.
힘들게 키웠잖아.
야, 나 왜 이렇게 세?
안돼, 저거야!
야, 나 왜 이렇게 데미지가 세지? 평타 데미지가?
아니, 저거야.
아버님 칼이 센 게 아닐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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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맞아봐.
잠깐만요.
그 갑바 효과 아니에요?
고기 나왔.
갑바 효과?
아닌데?
힘이 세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건 원래 데미지.
공룡한테만 데미지 추가 아닌가?
공룡한테 데미지 추가되나, 나? 이 옷을 입으면?
어?
공룡, 공룡 파이터?
레알?
아니야, 아니야. 쟤는 피 안 달아.
얘는 방어력이 센데요?
미안해.
얘는 얘 체력, 얘 체력 백육이에요, 아버님.
와, 내 거다. 어, 죽었어.
야, 불로 지지다가 잼을 쓰래.
응?
불 지지고 잼.
에?
그러면
왜 때려, 왜 때려, 왜
그
된대.
때려?
옛날,
왜 때려? 왜 때려?
그 옛날 아니야, 그 옛날?
네, 옛날, 지금은 지금 좀 때리다 보면은 그로기 상태가 돼요.
땅.
애가 뭐, 가만히 있는, 서 있다가 갑자기 애가 들어 누워요.
어. 어.
들어 누웠을 때 잼을 먹이면 됐어요.
아, 옛날에?
지금, 지금 현재 상태에서요.
아, 지금도 그래?
때리, 네, 지금도 때리면은 그로기 돼. 약간 들어 누워요. 약간 모션이 생겼어요. 들어 눕는.
중력 여기 익룡 있는데?
야, 어딨냐?
어, 어, 맞아, 맞아. 때려, 때려 놓으면 맞아. 근데 너무 세게 때리면 안 되나 봐.
아니 여기 익룡이야, 익룡, 익룡. 이 근데 여기 익룡.
형, 다이아검 없어요, 다이아검?
주먹, 주먹, 주먹으로 때려야 되나 보네.
철검, 철검, 철검.
얘 익룡 안 먹어요, 얘는. 먹어도, 먹어도 안 큰다.
철검으로 해봐, 철검.
철검?
밥을 줘야 돼요, 밥을.
주인이 화사, 주인이 중령인데?
밥, 밥 뭐 먹어요? 날 생선.
얘요? 저도 안 먹어요, 얘는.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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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불로 지져봐.
걔는 딴 거 먹나 봐.
사과.
어? 설탕했다.
두 대 더, 세 대, 두 대 더 때려주세요.
딸내미한테 줘야지.
내가 아빠야.
야, 들어 좀 누워라, 이,
맛있는 거야.
덤비는데?
이 나쁜 녀석.
아, 얘는 안 누워요.
뭐?
야, 저 악어도 더 커질 수도 있어?
얘는 안 누. 악어.
이미 이미 저 정도면 많이 큰 거예요.
많이 큰 거예요. 저게 십 미터 되는 것 같거든요?
겁나 크다 근데.
야, 티라노 키워보자, 티라노.
티라노를 키워야 하는데.
근데 다 필요 없고 티라노사우루스 키우면, 키워서 길들이면 끝 아님?
그니까.
그니까요.
오, 태어났다!
그래가지고
어디?
아, 제 거, 제, 이거 뭐 태어났어. 어, 아, 얘네 주인이 없네, 얘네는.
아, 맞아.
티라노.
나, 나도 얘 키웠었는데 얘 주인이 안 됐어.
가자, 익룡들아.
익룡들아.
티라노야.
익룡들아.
내, 우리 딸 어딨지?
다 중력 입고야, 중력 입고.
아,
순이니 건데, 얘는?
와.
아, 여기가, 여기가 익룡 치킨집인가요? 저 한 마리 반 보내주세요.
<laughs>
저도 간장 간장 반
아, 아니야.
아, 개끔찍하다.
마늘 반으로.
아, 파닭 추, 아, 파, 파 추가해 주시고요.
<laughs> 네, 여기.
네, 파 추가해주세요, 수닝님.
네, 파채, 파채 후두룩.
계란 추가.
이거 먹어.
파채 여기.
뭐야?
뭐야?
어?
안 돼!
너 벌,
내, 내 먹을 거.
너 되게 세다, 멋사야.
왜 죽였어?
어떻게 한 방에 죽었어?
뭐, 뭐냐, 뭐, 뭐냐?
나
뭐,
왜 죽였어요?
강력하지. 우씨.
강철 펀치.
아이고.
덜덜. 죄송 죄송.
<laughs> 야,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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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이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공룡은
아닌가?
어떤 거요?
여기 알 키우고 있어.
알을 설치했는데.
아까 아까 그 티라노의 알이 아닐까요?
아니야, 이거 다, 이제 자라.
자라 레정.
자라라!
얍!
왜 해리포터 불사조의 기사단 보면은 불사조는 죽으면 알로 변한다고요.
자라라!
리얼?
티라노가 죽어서 알로 변한 거죠.
오, 일리 있어.
이거 어디, 어떤 부분에서?
그 무슨 곡이에요?
이거 너 살점이야.
잔인한 놈.
어, 잠깐만, 쟤, 쟤 다 자랐는데, 달자, 이공룡?
어, 레알?
안 자라, 얘.
어, 아, 대조 맘먹 수 있는 거 봐봐요.
어, 야, 뭐야!
와!
얘, 얘 뭐야?
이거 뭐야?
얘 겁나 있는데?
내, 내 고기들해!
얘가 제일 큰데?
야, 얘 봐봐, 얘, 얘.
내 좀, 내,
뭐야, 이거 도도새 아니야? 도도새?
말도 안 되는 소리.
야, 이거 봐봐, 얘.
아, 새 아니구나.
Dangerous인데, 얘 지금?
맛있겠지? 안 줄 건데?
와, 얘는 뭐예요?
Dangerous! Dangerous!
얘는 뭐야?
얘 안 맞아.
Dangerous라니?
얘 안 때려져요.
얘 밖에.
Dangerous 공룡 있어요.
얘 무적 아니야, 무적?
얘 안 때려지는데요?
그러게.
뭐지? 오, 겁나 크다.
머리를 노려야 돼.
우리 우리 주먹을 타.
Oh my god.
때렸다, 때렸다.
어,
어!
네, 네, 어,
제발. 제발.
오,
뭐야, 이거.
어,
어씨.
와, 짱,
<laughs>
우와, 뭐야, 이거!
죽였어?
짱스, 짱스, 짱스.
짱째.
겁나 핵쌤.
건들면 안 될 사람을 건드렸어.
건들지 말자, 건들지 말자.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어이구.
아, 왜 저 아무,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중력가, 중력가 때려 뺐는데?
아무 짓, 아무, 아무 짓도 안
잠깐만.
어, 익룡이
했습니다.
네.
난다!
얘 죽이지 마. 안 돼!
아! 야, 익룡이 물었어!
어, 그래, 잉, 야, 세다, 익룡.
어, 익룡이 죽였어.
익룡이 날아다녀.
야, 아버지가
헐, 맞네,
아니.
먹는데?
아, 왜 나
맞네, 맞네, 맞, 맞.
헐, 익룡이 날아다니는 거 걸어.
때려요? 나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아, 아니 그 뼈갑옷 때문에 무는 게 아닐까 일부러?
마, 맞네, 민용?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때려, 이 멍청이.
익룡이 날아다녀.
아버,
바보
귀엽다.
아버님 숙인 거 보고 때렸다.
아냐? 야, 너 왜 안 자라냐?
안녕.
뭐 호랑이야 쟤는?
몰라, 얘 엄청 짜리몽. 얘 닥터 훈트 그거 아니에요?
안
뭐야?
<laughs> 또
자라냐?
자랄 때가 됐는데.
닥터한테 죽었는데? 우와 우리 샤벨 타이거!
여기 호랑이 있다, 호랑이.
샤벨?
뭐, 뭐든지 때리고 무는 악어.
아무것도 안 나.
<laughs>
너 왜 나 쫓아다녀? 중립, 중립 쫓아다니는 거구나.
저요?
아니, 익룡이 타고 날아다니고 싶은데.
쟤 쩐다.
박사님,
어, 근데 얘 진짜 크다. 어, 얘 뭐야?
야,
어, 호랑이 있어.
이 티라노는 무정란인 것 같아요. 뭐야, 나 왜 때려?
얘 안 태어나.
이 티라노,
태어나라. 쑥쑥 태어나라.
티라노 가망이 없어. 아, 쳤냐? 알이 치는데요?
오! 야, 태어나다. 태어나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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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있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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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이, 알이 때려요.
이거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애플 애플.
저 봐봐요.
아니, 사자가 때리는 거야.
어?
야, 이 알은 여기서 태어날 수 없대.
어? 아버님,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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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아이스 에이지인가? 거기서 나온 거? 뭐지? 아이스
<laughs>
야 사자가 익룡, 야
에이지 아니야?
어!
익룡 익룡이 사자 먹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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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멀리서 돌연변이 티라노스가 연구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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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에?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대.
왜 달려온대 갑자기?
왜 달려와 갑자기?
야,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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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뭔
야, 준비해,
야, 야,
일이야, 뭔 일이야?
준비해. 전투
아,
바다에서 갑오징어!
준비.
야, 우리 공룡도 다 데리고 오면 어떡하냐?
야, 뭐, 뭐야? 왜 갑자기 보스요?
<laughs> 개 뜬금없네.
야, 저기 보스 아니여?
나 입구 막을게요 여기.
전투 준비, 전투 준비.
저도 준비! 야!
머사도 전투 준비!
나 익룡 익룡 있어.
Oh my god.
나도 들어가게 해줘.
가자.
너는 아니 안녕하세요.
약 오 분 뒤 도착한다는데 그럼 저희 활이라도 꺼내야 될까요? 이 층에서 활을 공격하죠.
오, 오분이면
자, 우리 공룡들이, 우리, 우리 펫들을 도움을 받읍시다.
야, 쟤야?
오 분 뭐야?
쟤 빨간 눈.
빨간 옷이라니?
어디? 갑바 다 깨진, 다 깨지겠네.
빨간
쟤라고요?
아, 쟤는 아니에요.
쟤야?
아니에요.
너무 너무 약해 보이는데? 이씨 덤벼봐.
뭐야?
어, 방금 길들일 수 있었는데?
레알?
어?
방금 엎드렸잖아.
야 뼈 났어! 뼈 났어! 뼈 났어!
방금 엎드렸잖아.
Oh my god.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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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공룡.
아니, 방금 길들일 수 있었어.
<laughs> 덜덜.
까비, 까비.
야, 빨리 자라.
역시
빨리 자라라.
야, 우선 그럼 야, 각자 공룡들, 공룡들 다 데리고 와요. 방어, 방어막.
우, 우리 공정.
아,
야 입구에 세워, 입구에 세우자.
나는 분명히 한 마리, 한 마리 있었는데 죽었어.
가 가라 몸빵 요정.
가라, 익룡!
태어나라.
몸빵 요정.
이거 탈 수 있나요?
날 따라와.
못 타나봐. 타고 싶은데.
악어도, 악어도 길들일 수 있지 않을까요?
뚜시 뚜시.
와, 태어났어! 아, 드디어 태어났네. 아, 널 이 순간만을 기다렸어. 야,
티라노 살살 구슬려서 뭐냐 배, 배 뒤집게 해봐요.
배 뒤집기?
아, cannot afford such strong life energy.
가자, 우리 딸.
피가 너무 많아서 안 되나?
때려봐요. 피 일 남을 때까지. 더 세게 때려!
자, 몇인가 볼게요, 지금.
손목에 힘을 더 주란 말이야!
한 대만 더.
어.
나무부터 때려야 될 것 같은데? 피가 찼는데, 얘?
어어어, 아닌가? 야, 방금, 방금, 방금 커졌지?
피가 찼어, 피가 찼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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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야, 하지마, 때리지마.
한 대만 더. 주먹으로.
어?
주먹으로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피 한 칸 남았어요.
그, 나도 피가 없어.
어, 어, 공, 공룡 맛박 깨졌다.
예, 예, 피, 피 이예요. 한 대 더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주먹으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야, 나도 아파.
아, 네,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아, 크리티컬!
크리티컬이 하필 거기서 뜨네.
<laughs>
오.
야, 이 나쁜 녀석. 야, 오 분 뒤에 빨리. 야, 정비해, 빨리.
저 돌연변이 티라노, 저 돌연변이 티라노를 길들이자!
오케이. 너 길들이 다 죽어.
니나노!
아, 갑바.
그, 그 영화도 못 봤어요? 티라노 길다리기?
길다리기 뭔데?
어?
기다리기요?
티라노 줄다리.
그거는, 그거는 드래곤 길들이기 아니니?
비슷한 거예요.
어, 그렇네. 드래곤이 더 센데.
공용.
어?
야, 티라노가 살아있다 못 봤냐, 너 그거?
어?
너 어디 박물관에 살아있다 아니에요 혹시?
뭔 소리야?
다들 인터, 인터, 인터 티라노 안 봤어요?
어, 맞아, 인터 티라노 재밌더라. 우주에 티라노 나오는 거였지?
오. 어, 그 명룡 안 봤어요, 명룡?
티라노가 옥수수만 먹다가 멸종한 얘기.
명령은 뭐야?
명룡, 명룡 바닷속에서 싸우는 건데, 공룡이랑.
어, <laughs> 명령이래.
회전이구나.
<laughs> 무리수.
명, 명료?
어, 야, 쩐다, 명령.
다들 연구소로 대피해! 난 여기 있어야지.
일로와, 일로와.
싫음.
어, 나 악어가 너무 멋있다.
오, 야. 좀 있으면 이제 나온다.
악어 잡으면은, 악어 잡으면은, 악어 잡으면 악어 가죽으로 떼돈 벌 수 있지 않을까요?
저 곧 있으면, 곧 있으면 공룡한테 갈 것 같은데?
야, 우리 공룡들 여기다가 놓자. 스켜가기 전에. 가운데 입구에 놓자.
냉령 쌍둥이들.
<clears throat> 이거 한 방에 티- 티라노한테 한 방에 죽는 건 아니겠지?
공정들 다 저,
에이, 설마.
설마.
다 전투, 전투 테스트.
막 티라노 갑자기 치돌이 쓴다던가.
<laughs>
<laughs> 갑자기 구미, 구, 구미호가
에이.
막, 아, 나, 나 지금 스쳐가는데 막 화염구 던지고 그럴 것 같은데.
변한, 막 그림자 분신술 쓴다거나.
에이, 설마.
설마.
우치하 티라노.
우치하티란.
무슨 소리야?
아, 나
오는 건가?
우치하.
아, 악어가, 악어가 숨 쉬는 소리야. 놀라지 마.
알렐요? 콧구멍 한 대 때려봐도 돼요?
이거, 이거 악어 잡아가지고 악어백 만들자니깐요.
야, 야, 스피어는 많이 준비해놨다.
와우. 땡.
악어를 잡아야겠어.
스피어로 악어를 던져야지. Spear, spear.
클리어. 어, 나 뭐지? 어?
예!
끼액거려. 너무 귀여워.
뭐야, 뭐야, 뭐야. 끼액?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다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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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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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멈춰?
어디야 오른쪽이?
어디 기준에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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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달려온다고?
엉덩이 꼬리, 뭐야?
어디 나만.
아,
우와!
빠졌어, 빠졌어.
겁나 커.
야, 돌연변이 티라노사우루스다.
근데 여기로 못 와.
귀엽게 생겼는데, 은근히?
안 오는데?
작은데요?
아, 티티라니가 트리케라톱스 보고 보니까 귀엽게 생겼는데?
<laughs>
야, 티라리다!
어, 싸운다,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야, 멋사야, 가서 한 대만 맞아봐.
잡아, 잡아, 잡아. 붙여, 붙여, 붙여.
아파! 겁나 아파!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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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싸워.
싸워, 멍청아!
아, 내 봤어요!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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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야.
아, 쟤 좀 때려봐! 어, 야, 다섯 칸 달아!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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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진짜.
조심해, 조심해.
모자 써야 돼, 모자.
뚜시, 뚜시, 뚜시.
공격해, 악어!
야, 공, 야, 이 쓸모없는 공룡들.
오케이.
파이팅!
어, 공격한다, 악어 공격한다!
힘내라!
공격한다, 악어 공격한다.
악어 공격한다!
어.
악어, 야, 쟤네 싸운다, 쟤네 싸운다, 싸운다!
악어가 스피네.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악어 개쎄!
악어 잘한다!
악어 개쎄!
어, 악어랑 킬러랑.
야, 악어 졸라 쎄!
악어 죽는다! 악어 피 이십일이다!
야, 빨리 악어한테 밥 줘, 밥 줘!
악어 밥 먹여, 악어 밥 먹여, 악어 밥 먹여, 아버님.
악어 밥 줘, 악어 밥 줘!
악어, 악, 악어가 두 명이다!
악어 밥 먹여, 악어 밥 먹여.
와!
안 돼! 아버님 죽었어!
야, 방금 에너지파 나왔어, 쟤!
아버님이 아버님, 악어와 함께 죽었어!
안 돼!
뭐야, 기분 벌써 다 죽었어?
야, 씨.
많이 아파, 많이 아파.
아니구나, 악어 살았구나.
어, 먹었어, 먹었어.
아, 고기, 고기.
바지.
공격해, 공격해.
헐, 야, 내 거 한 마리 죽었어.
그, 그, 철대이 들은 애 죽었다.
와, 걔 엄청 세네.
공격해! 안 돼! 우리 애기 공격하지 마! 공격해, 공격해.
오케이. 티라노, 티라노.
공격한다.
야, 뭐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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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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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공격한다, 공격한다.
번개도 쓰는데 이제?
그 아까 창, 창 던져가지고 나온 거 아니에요, 이거?
어, 그런 거 같아.
와, 창 던지니까 번개 쏘진다.
아, 아,
어, 창.
어, 피피알, 아!
네, 죽었죠.
오, 두 사망.
아버님 아까 그 연구실에 있던 창 끄네요. 창, 창, 창.
창 그걸로 쏘고 있어, 지금.
박사님,
땅바닥에 쏘면은 번개 나가는 거 아니에요?
어.
어, 필이다!
저거 좀 죽여줘요.
아닌 거 같아.
무슨 소리야. 내가 저거 잡아달라고 부른 건데.
<laughs>
아니, 변종 트럭, 말에.
아, 박사가 하는 일이 뭐야?
자, 여기 있어.
Oh my god! 잘못했어요.
야, 따라온다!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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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나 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때려,
피, 피 없어, 피
도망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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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없어, 피 없어.
안돼, 아버님!
아!
아!
이 나쁜 녀석.
안 돼!
야, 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상수창! 죽여라! 박사, 박사, 박사!
막타! 아하! 야, 아이템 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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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뼈 나왔다.
잡혀.
야, 쩔어! 야, 쩌는 거 나왔어! 쩌는 거 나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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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뭐예요?
타임머신.
뭐?
어?
어, 신가?
타임머신?
일.
돌돌.
뭐야, 변종 티라노 뱃속에 이런 게 있던 거야?
야.
내가 알던 파이어씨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야, 설마.
야, 그 와중에 악어 살았어.
어, 뭔가 없애죠?
야, 이거, 야, 타임머신인데?
우리 이제 미래로, 미래로 갈 수 있는 거야?
뭔가 게이지가 오르고 있는데요?
야, 과거나 미래로 갈 수 있는 타임머신인 것 같아.
뭔가 오르고 있는데요?
어?
걸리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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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노 이빨 나. 아, 누가 넣은 거구나.
<laughs>
티라노 이빨 넣어봐. 이빨 넣어봐, 여기에. 잠깐만.
우리 이제 미래로 갈 수 있는 거야?
잠깐만, 이거 뭐 만들 수 있나? 야, 티라노 뭘로 만들 수 있어.
어?
뭐지, 뭔가
됐어.
되나?
돼지가 다쳤다. 뭐야?
다 찬다, 다 찬다, 다 찬다.
저희, 오!
어? 어?
따라, 따라, 따따라, 따라, 따라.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시작 오프닝으로 간 거지.
좋았어.
자, 이거 타임머신, 타임머신 저희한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다 가보면서, 다 가보면서 처음, 처음 느낌 그대로.
자, 처음부터.
달자가 악어로 변했어.
잠깐만, 잠깐만, 얘, 얘, 왜, 얘 없애.
어?
머사야, 얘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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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안 돼. 이거 비지 악어야.
이거, 이거 주면 된대. 이거, 이거, 이거 왜요? 예,
이게 저희, 저희 연구소에서 있던 공룡을 길들이기 위한 약간 그런 장치 중에 하나였거든요.
네네네. 아!
아, 아, 저희가 타임머신 타고 가가지고 사실 공룡 길들이는 법을 알아냈는데,
잃어버렸어요?
아, 잃어버린데 변, 그러니까 변종된 티라노사우루스가 가지고 있었네요.
아, 이거 찾으면 이제 어떻게 돼요?
아, 이거를 찾으려고.
알레 제가
네, 저희 연구소에 이제 저기 위에 꽂아놓으면 돼요.
우리, 우리, 우리 보수는 뭐죠?
아, 좋아, 좋아.
예, 보수요?
보수요.
네.
월급, 월급, 월급 최저임금 오천이백 원.
우리 이제
치킨,
저희,
그
치킨.
저희 적어도 일주일 동안 일해서, 일한 것 같은데
최저임금 오천이백 원이요.
맞아, 일주일은 일했다.
오천이백 원이에요. 최저임금은 오천오백팔십 원이라고요.
잠깐만요, 올라가게 해주세요.
어, 오천구백팔십 원이야?
어디다 놓으면 되죠?
오천구백팔십 원이야?
저기 위로 올라,
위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올라가요?
일로 와! 일로 와! 박사! 일로 와! 그래, 글로 가.
가자. 슈퍼점프.
헐, 나 악어 죽었어.
헐, 악어 죽었어.
안 돼!
아버님!
야, 여긴가봐, 여기, 여기, 여기.
악어야.
저, 저, 저 빨간 거 대신에 놓는 건가봐.
어디?
오, 미래로.
미래는 안 가요.
와! 야, 야, 됐다, 됐다.
어!
어!
와, 미션 클리어 했다, 그래도. 와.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뭐야.
다 죽어!
다 죽어, 저거 뭐야.
이렇게 갈 수 없어!
이거 타임머신이 아니라 피레침 같은데요?
와. 맞아. 야, 번개 계속 치는데?
와, 클리어했다!
아버님! 아버님, 잠깐만! 저거, 저희 월급 줄 사람이 죽었잖아요?
아니, 나도 죽었어.
받을, 받을 수 있는 사람도 죽었어.
난, 난, 난 과거에서 왔다.
여러분들 이럴 때를 대비해서 드세요. 멋사보험.
못 써먹어? 자, 오늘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고고학 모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미션으로 여러분들 티라노사우루스랑 싸우는 거였는데, 티라노사우루스를 잡으니까 이 타임머신이 나오네요, 여러분들. 이 타임머신은 아직 여기 버전에서, 어, 미래로 가거나 과거로 가는 기능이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아요. 나중에 추가가 되겠죠?
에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한 컨텐츠 게임 방송 비제이 악어였습니다. 빠빠!
바이.
빠롱 빠롱 빠롱.